네, 안녕하세요. 모두행복티비예요. 어, 지난번에 제가, 아, 지난번이 아니고 어제, 예, 어제 제가 그 슈퍼트랙에 가서 엠타이니라는, 예, 아주 조그맣고 귀여운 로봇을 보고 왔어요. 어, 이거는 unplugged 코딩으로 하는 건데 저렇게 그 카드 코딩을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카드를 놓고 <clears throat> 예, 이렇게 카드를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콕콕 찍어가면서 이렇게 코딩을 하는 거죠. 예, 이렇게 코딩을 하고, 예, 코딩한 거를 이제 실행을 시키면은 이렇게, 어, 로봇이 이렇게 코딩한 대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. 이렇게 뿔뿔거리면서 돌아다니는 게 너무 귀엽죠? <laughs> 예, 이렇게 하고 이, 얘, 얘, 얘 눈 좀 보세요. 이렇게 땡그라니 너무, 너무 귀엽죠? 예, 이렇게 깜빡깜빡 움직이고 그 다음에 어, 얘가 이제 감정 표현을 굉장히, 음, 다양하게 하는데 이렇게 화를 낸다라든가, 어, 예, 앵그리, 예, 이렇게 화를 내, 내고 또 이렇게 뱅글뱅글 돌고 나면 어지럽잖아요. 예, 이렇게 어지러운 표정, 예, 도리도리, 예, 이게 아니다, 어, 부정의 의미. 그리고 요거는 좀 뭘까요? 이게 흠, 뭐 생각하는, 아, 눈물 흘리는 걸까요? 이렇게 웃는 표정. 그리고 아, 약간 이상한데요. 이거는 요 표정. 예, 이건 졸린 표정. 아까 졸린 표정. 예, 왔다 갔다 이렇게 또 화난 표정. <laughs> 또 이게 화난 표정. 예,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표현을 하더라고요. 다양한 그런 감정 표현을 하고 이렇게 뱅글뱅글 돌고 나면 이렇게 어지러운 표정을 짓고. 그래서 이거를 이제 그 저학년 애들이, 초등학교, 예, 저학년 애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. 예, 너무 귀엽지 않나요? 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, 예, 우리가 엠타이니 로봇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어, 다음에 또 더 재미있고, 예, 즐거운 그런 컨텐츠로, 예, 만나보겠습니다. 예, 바이바이.